TCL 4K UHD QD Mini LED 스마트TV Mini LED 스마트TV 가성비갑 TV 3종. TCL 4K UHD QD Mini LED 스마트TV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. 화질이 뛰어나고 색감이 선명해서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몰입도가 확 높아집니다. 특히 QD Mini LED 기술 덕분에 어두운 장면에서도 세부 사항이 잘 보이고 밝은 장면에서는 눈이 부시지 않아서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죠. 리모컨도 직관적이라 사용하기 편하고 다양한 앱을 지원해 원하는 콘텐츠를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. 에너지 효율도 3등급으로 괜찮아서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또한 AS 서비스가 잘 되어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선택이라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 TCL 4K UHD LED HDR 스마트 TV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화질이 선명하고 색감이 아주 생생해서 영화나 드라마 감상할 때 마치 극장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. 특히 HDR 기능 덕분에 어두운 장면도 세밀하게 잘 보이고 눈이 편안하더라고요. 스마트 기능도 훌륭해 다양한 앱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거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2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TCL 4K UHD QD Mini LED 스마트 TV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화질이 뛰어나고 색감이 풍부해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몰입감이 최고입니다. 특히 미니 LED 기술 덕분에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대비가 훌륭해요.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리모컨 조작도 간편합니다. 스마트 기능이 잘 갖춰져 있어 다양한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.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성능을 제공하는 TV는 흔치 않으니 적극 추천드립니다.